세나 레볼루션 오십구 초 뉴스입니다. 세나 레볼루션의 신규 영웅 백화마근 세인이 등장했습니다. 기존 세인과 달리 검 대신 도끼를 든 모습이 인상적이죠. 패시브 스킬 사냥 시작이 핵심이며 이를 통해 멸시 효과가 발동하면 물 속성 데미지와 이동 속도 증가, 원거리 피해 감소 같은 효과를 얻습니다. 신규 영웅 세인이 스페셜 보스로도 출현합니다. 해당 보스는 스페셜 인연 퀘스트 악천후의 악마 크로셀을 잡는 세인 완료 후 입장할 수 있습니다. 시월 십일일까지 진행하며 클리어 시 스페셜 보스 주화, 물의 영웅 무기 조각, 물의 영웅석 등을 손에 넣습니다. 고요한 선율 리나가 점유율을 올리며 태오를 제치고 일 위 탈환에 성공했습니다. 점유율은 지난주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오른 이십칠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지난주 일 위였던 단악의 구도자 태오는 이십육 점 삼 퍼센트로 정확히 같은 픽률을 유지했습니다. 이상 세나 레볼루션 오십구 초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